난 유패라고 한.
안녕하시와요. 힘이 빠진 공양주입니다.
<laughs> 예, 오늘 찍을 영상은 인페르노이드는 저를 배신했기 때문에 아마 패가 망할 것 같지만, <laughs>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현재 노패를 지금 달성하고 있는 <laughs> 노패.
말을 하면 되지. 무패다 무패. 무패.
어, 나, 나의 고통이 느껴진다.
가위바위보 뭐
보, 보, 세이코 이타다키마스.
하세요. 성공이라니. 어, 네.
자, 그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명추리.
오케이. 이. 그리운 격장 격장.
어, 데카스톤.
이런. 하시와요.
효과 활동.
진행하시와요.
덱에서 인페르노이드 몬스터 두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다. 보낼 몬스터는 묘지, 그냥 묘지 자원을 쌓 <laughs> 묘지 자원을 쌓아줄 우리 몬스터들.
오, 진행.
아니다.
왜 어떻게 두 개 나가 근데?
잠시만.
아까 하나 갈렸잖아.
이거 데, 데카트론이
하나 먼저 보는 거야. 한 장은 못 넣는 한 장은 어디서 주작이요?
어 칠. <laughs> 칠.
들켰네.
다일.
어허, 참 이분이 이거 아이고 힘들다.
어, 그렇군. 그리고 이런 이런 엔드를 해야겠구만.
들어왔는데 들어. 터는데 그지 같네 이거.
드로우.
다수도 어디 갔다.
이건 얘 팔이기 때문에 벨제부와 아스타라스 제외하고 바이를 특수 소환.
오케이.
레벨 팔이라는 게 좀 아쉽지만.
싱크로.
진행.
<laughs> 레벨 십오? <laughs>
아 저거 레벨 일 하나만 일, 일만 더 높았으면 그거 뽑을 수 있는 얼티, 얼티마야 졸킹.
음.
레벨 오 이상 치료, 아, 지금 레벨 백.
바일로 어택.
맞아요. 이천사백이지?
이천육백.
이천육백이네. 세네 저것도 꽤.
엔드.
들어. 어, 여기서 효과 사나?
진행.
두 장을 넣고 두 장을 들어. 음, 아직 라이프는 충분하네.
음흠. 라이프로 받아칩시다. 이런 느낌인가?
들어. 어, 됐어. 일시전.
드로우.
어, 역겨. 잘 나오네. 무모한 욕심쟁이.
욕심쟁이라니.
무모하다니.
욕심쟁이라니.
무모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요?
말도 안 된다고.
공격. 하고 헬드.
알기야?
아, 그지 같네 이거.
아, 데미지, 아, 이죠.
풀세 턴엔드.
드로우.
진행.
갤럭시 사이클론 파괴.
체인. 네 장 들어. 좋아. 응, 좋아.
음, 별로 안 좋아.
응, 두 장. 두 장 스킵.
이쪽은 별로 안 좋음.
하세요.
음, 완벽해. 좋아. 좋았어.
내 몬스터 전부 다 날리겠어.
오케이, 진. 뭘 뽑으려고 대체?
언젠가 뽑힐 몬스터를 대비하여.
아, 네모스 뽑으려고 저러는 거구나.
End.
Draw skip. 이제 역경. 하나, 둘, 셋. 치킨 레이스.
치킨 레이스인가?
치킨 레이스.
치킨 레이스.
체크해, 체크해.
Check it out. 발동.
저거 역전에 못 보면 자폭할 거네.
천지불. 천지불 일 들어.
오케이.
어, 간포 일 들어.
오.
어, 가위로 한 번 더.
천날 회복.
천지불. 음, 좋아.
어, 정신없다.
완벽해.
오.
어, 또 저 모양이지 지금. 어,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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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무한의 세트?
아, 잠시 세트하기 전에 생각 좀. 이건 세트하지 말고 이거부터 세트를 하자.
하...
어, 요렇게 이렇게. 됐어. Turn end.
너로 세 장만 세트한 건가?
어.
삼 마이너 카드를 저가이. 나와라 릴리스!
릴리스.
효과 발동.
효과 발동 체인 일, 이, 삼. 천지불 삼천 회복.
내가?
아, 엑시즈 시작. 그래, 이번에 액트 보여주자. 아니, 액트 쪽에 있지. 요거 액트는 다 이쪽 깨놓고 있어가지고. 자, 아, 그만 알아.
나 전부 다 엑시즈인데.
아, 보여줘야지.
잠깐만, 액트가
자, 액트야.
아니 이게 뭐야?
님이 엑시즈도, 엑시즈도 많죠?
얘 더 많아요.
삼천 회복하세요.
예.
라이프 차이가 몇이냐? 난 천, 천 지불.
천지불?
어, 구천 차이 네 장 들어. 오케이, 좋아요. 하세요.
때릴 수도 없는 건가?
어, 때릴 수도 없지.
없어요.
때리지 못하지. 아주 좋아.
End.
없어요.
Draw skip. 카포 draw. 음, 정말 좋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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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카드카드 일반 소환.
음흠.
효과 선언.
음흠.
막고 있어요?
릴리스 못 받겠구나. 음, 해시.
막을 수 있지 않아? 자기 자신 릴리스하고.
음.
자기 자신 릴리스하고 가능할 텐데.
그 이름이 릴리스가 아닐 텐데.
할래요, 할래요, 말래요?
근데 이제 소재가 없어가지고.
안 해? 그럼 후드로 한대.
예.
하나, 둘, 하세요.
버즈는 불쌍합니다.
Draw stand.
어허.
One, two, three, four. 짠, 세 장.
와우.
삼천 회복. 그리고 다시 네 장을 들어가고 한 장의 생명 아래로. 다시 네 장을 들어가고 한 장의 생명 아래로. 다시 네 장을 들어가고 한 장을 생명 아래로. 오케이, 좋아. 공격선언 불가 하세요.
데블 프랑켄.
와, 패가 많다. 아, 좆됐네.
오천 라이프를 지불한다.
하시와요.
망했구나. 아, 괜찮아.
어, 오천 라이프 회복해버렸구나.
버, 버틸 수 있어 이거. 그래, 버틸 수 있어. 충분해. 아, 이거 세트를 안 했지?
만에 깎은데.
빌어먹을. 세트할 공간이 부족했어. 그래. 그래서 그런 거였어. 괜찮아, 이것도 공격 못해 어차피. 버티면 돼.
맞추 엑스트리오.
그래, 내가 버티면 돼. 충분하다. 하세요.
때릴 수가 없고요. 엔드.
들어. 음, 아직 덜 물었어.
또 무효.
맞겠지 당연히. 맞지, 안 막을 리가 없지. 아, 이거 세트를 안 해놨지 내가?
근데 듣기로는 체인 걸리면 엑스트리오가 못, 못 막는다던데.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근데
응세가 안 된다고 하던데.
그거 이상한 소리야.
응? 명추리.
마지막 한 장. 아, 패가 너무 그거에. 하세요?
명추리.
아, 일. 드랍할 것도 없네.
오, 일 그냥 묘됐다. 나 어차피 레벨도 높으니까.
아, 일단 이거 던지. 이천. 라이프 이천 지불. 이번 턴 모든 데미지 영으로.
어, 데미지 영, 릴리스 효과 발동.
오케이.
아, 릴리스가 다른 인페르노이드인가?
아, 그냥 몬스터 릴리스 하면 돼.
제외. 효과 무효하고 제외.
아, 제외야?
어, 릴리스가 그런 효과가 있네.
처음 알네. 아, 또 나와서 저거. 엑스트리오 진짜 너무 싫다.
그리고 시샤쇼세
오케이.
메카트론, 데카트론 효과 발동.
오케이, 하세요. 나는 왜 이거 미리 세트를 안 해놨지?
바이.
아, 나.
데카트론 어택.
그러면 선언. 페이더.
아, 릴리스가
완편한 아니냐.
한테나 번이네. 엔드.
들어! 아! 이거 깔게요. 천지불.
효과 무효. 천집을 발, 지불하고 발동이야?
아, 지불하고 활동이야. 야, 역경을 합시다.
제어하고 효과 무효.
아, 좋겠네. 좋구만, 이거. 졌어요.
어휴. <laughs> 무효의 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씨, 라온을 괜히 밑으로 박아놨네.
그래, 딱 하나 이길 수 있는 게 엑스트리오 하나였다. <laughs> 어휴, 세상에. 예, 어쨌든 지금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어휴, 씨, 뭐, 다 섞였네. 네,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끝.
이제 다른 덱을 바꾸셔야겠어, 그냥.
그래요?
어, 아니야.
내가 덱이 없어, 딱히.
끝.